새로운 사랑을 꿈꾸고 있는 분들, 그리고 현재 사랑을 하시고 있는 분들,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모쏠 히든 토크쇼 모히또 MC 유한입니다. 5명 중에 단 한 명 모태솔로 연애 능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
아무 사이도 아닌데 많은
아니, 아무 사이야. 아이고, 어떡하냐!
아, 뭔 소리죠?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걸렸나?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모히또는 출연하신 5명의 남성분들 중에 단 한 명의 진짜 모태솔로를 찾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패널분들도 누가 모태솔로인지 모르는 상황인데요. 시청자분들께서도 모태솔로가 과연 누구인지 같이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제작진이 사전에 미리 프로필을 받아서 블라인드 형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외모나 느낌으로 누구 프로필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프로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왔다.
아,
이야.
네, 제작진이 선정한 외모 1위.
아직 안 왔네요, 그러면.
여기 없는데요?
네.
오셨나요?
기타 치는 교회 오빠. 아, 네.
할렐루야.
앞으로는 platonic lover. 앞으로는 platonic lover.
아, 지금은 아니었다. 지금 굉장히 문란했다.
네, 그전에는 굉장히 문란했다.
네,
아, 그런 느낌.
아니
platonic이 뭐죠, 근데?
네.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게요. Platonic lover?
뭐예요?
그러니까 전에는 상처를 받아서 그렇게 했다가 아니요, 저는 모르겠는데 전에는 상처를 받아서 그렇게 됐다가 앞으로는 다시 정신적인 사랑, 플라토닉 사랑을 다시 하고 싶다는 그런 의미 같네요.
몰라. 아, 본인이세요? 티가 났는데? 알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아, 되게 본인이세요, 지금.
네네네. 아, 저는 모르겠고요.
네.
굉장히 본인 같으세요.
그냥 본인이에요.
친하시잖아요. 네,
예?
네,
본인이세요.
플라토닉 씨,
네,
네.
본인이라고요.
네.
예.
네, 제가 그러면
라플라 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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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진이 선정한 외모 1위.
너무 감사하게도 저를 잘 봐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하나하나 보면 잘생긴 것 같기도 해요.
그럼.
예.
아, 그럼 기타는 언제부터 치신 거예요?
네, 기타는 제가 교회에 다녔을 때부터 제가 기타를 또 제가 가지고 왔어요.
오. 네.
오!
오, 반칙 아닌가요? 와.
와, 감사합니다.
네.
나도 C코드는 잘 치는데.
다니엘, 다니엘,
아,
다니엘!
사랑해요, 다니엘.
네, 네네.
시작합시다.
어우.
오,
야, 멋있다.
Dream of Christmas,
정말 진짜 멋있어.
오.
I can't wait to see the faces.
야.
I dream of Christmas, yeah. Where I'm moving down the line. And it is so long for, but I will be there. I sing a song for pass the time the way. Dropping in my car, dropping over Christmas.
아, 네. 여기까지 너무 잘 들어봤습니다.
대박이다. 우리 가브리엘 씨는 저희와 함께.
네, 그래서
네.
아, 예.
다 같이 한번 갑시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기타 치는 교회 오빠. 네, 네.
네, 그러면 또 왜 앞으로는 platonic lover예요? 어떤 뜻으로 이렇게 적어주신 거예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전에는 조금 상처를 받은 기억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변명인 거죠.
네.
제 첫사랑을 조금 치유하려고 나쁜 남자가 돼보겠다.
아.
그래서
그러니까 이 platonic이 훈민정음으로 뭐예요?
플라토닉 훈민정음은 이제 정신적인 사랑. 네.
아.
또 어필하고 싶은 제가 있는데 성대모사 제가 잠깐만 할까요?
오, 네네네네.
아이고 또 예.
네, 제가 이성균 씨가
네.
야, 역시 할 줄 알았어.
진짜 사나이 해병대 캠프를 참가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이제 조교님에게 얘기를 합니다. 아, 조교님, 오늘의 첫 번째 점심 메뉴 봉골레 파스타에 군대리아인데 훈련 빨리빨리 부탁해요. 이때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조교님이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뭐야? 니네들 뭐야? 니네들 여기 놀러왔어? 이래가지고 봉골레 파스타 먹겠어? 야이! 네, 여기까지.
오, 진짜, 진짜.
와, 모쏠이죠?
아니, 목소리 아니.
아, 냄새 났어 방금.
<laughs> 목소리죠? 네.
강하게 났어요, 모쏠.
굉장히
예.
네, 저도 느꼈어요.
굉장히 마음에 들어.
모쏠 맞지? 맞네.
이게 소대장님이 <laughs>
그거만 비슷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프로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네요 또.
네네.
두 번째.
예.
궁금해.
패널 중 나이 1위.
이 나이 1위가 고령자라는 거죠?
그럼요.
노인이네, 노인.
네.
노인이네 노인.
형.
뭐야? 노인.
딱 봐도 형이에요.
아, 형이에요, 형.
딱 봐도 내가 형이 아니에요.
형.
예?
형이에요.
아니, 형.
아빠!
잠깐 형.
아빠!
네, 네, 네.
형.
살짝 저분도 아빠 느낌.
약간 앞자리 3으로 시작하시는 거 아니야?
형.
아, 나 말고.
아, 아니,
아유, 나.
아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
여기.
누가 봐도 난 아니야.
아, 이분.
아, 누가 봐도 난 아니야. 왜 그래?
네, 다니엘 그럼 아프리카 BJ.
형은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의외로 요분이 딱 BJ 스타일.
네.
아, 이분이
그렇지.
아.
아, 멘트.
장난
아,
아니, 근데 아니,
아니야.
그치.
네.
BJ보다도 약간 아프리카 스타일.
아프리카.
아프리카 스타일.
아프리카.
아, 그럴 수 있죠. 예.
아프리카 스타일.
아프지마,
네.
예, 그럼, 예, 오케이.
도토사.
궁금하다.
이거는 그러면은 어떤 분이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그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내가 말했잖아요.
이분이야,
제가.
굉장히
나.
어떻게 보면 예.
다소곳하네요.
아, 그러면 아프리카 BJ에서는
네.
예, 예.
콘텐츠 어떤 걸 적고 하시고 계시는 거세요?
그러니까 이 시청자와 이제 아름다운 소통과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하루하루 일기를 써나가는 그런
네.
어.
코너예요.
열혈팬은 그럼 네.
열혈 팬은 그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많이 없는데 추후에 한 1년 지나면
예.
오!
한 1000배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이고.
저희 민준 씨를 보시면은
네, 네, 네,
나이 30 이상이잖아요.
패널들 중에 나이가 1위세요.
네, 네, 네.
근데 피부가 가장 좋으세요.
아, 와, 장난이 아닌데?
네, 혹시 피부 유지법, 피부 유지 비결 같은 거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거 굳이 얘기해야 돼요?
그럼요.
방송에서 좀 약간 이미지 관리해야 되는데.
아,
다음에 들을까요?
예, 시간 관계상 다음에 듣죠.
아, 네.
별로 안 궁금하잖아.
예. 예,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하지 않아.
아니야, 할 수 있어.
예.
별로 안 궁금해 지금.
네네.
예. 아, 그래, 피부.
아름다운 청년이라고 적혀져 있으신데 왜 적으신 거세요?
사실 제가 여기서 뭘 이렇게 써야 될지 잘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 뭐 PD님들이 제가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니까 그래서
아,
아이고.
아름다운 청년이라고 썼는데 정말 제가 무릎 꿇고라도 제가 감사드리고 싶어요.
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앞으로 아름다운 청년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나머지 프로필을 한번 다 한 번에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네네.
오, 오, 오.
오, 치킨 저기다 치킨 여기다 음란마귀죠, 음란마귀.
너라는 바닷속 용기라는
모쏠이 아니다. 거짓말일 수도 있잖아요.
추천, 추천, 추천.
아니, 한번 봐야죠.
장난 아니다.